더 나아가 모바일, 디스플레이, 통신 등 전 분야에서 한국과 치열하게 경쟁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이 모든 사업들을 정부가 주도하여 전폭적인 자금을 지원하며 각종 혜택을 주어 육성해왔기에 한국 기업들의 턱밑까지 위협해오는 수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놀라운 성장은 마치 과거 10년 전 한국이 일본에게 IT 주도권을 뺏어올 때와 오버랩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달 29일 중국의 한 은행이 망한다면서 예금을 인출하려는 고객들이 줄지어 늘어섰습니다. 신중국 건국 이후 70년 동안 한 번도 망하지 않았던 중국의 은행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난 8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5월 네이멍구 자치구의 소규모 은행인 바오상은행이 파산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선 기업들의 사정이 악화되며 대출이 연체되고 부실로 이어지는 사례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7월에는 중국 최대 국유은행인 공상은행과 두 개의 투자사가 랴오닝섬 남서부의 진저우은행에 자금을 긴급 수혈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의 정부 기업 가계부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협회 통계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6월 기준 중국의 총 부채는 3경 7,800조 원으로 부채의 증가 속도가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3분기 기준 중국의 국내 총생산 대비 기업 부채 비율은 157.1%로 주요 신흥국에 비해 두세 배 높았습니다. 2013년도부터 시진핑 정부에서 추진해온 일대일로의 인프라 건설 비용으로 지방정부의 부채 비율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중 무역 전쟁으로 글로벌 외국 기업들이 잇따라 중국에서 철수하며 실업자들이 급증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에 500만 개가 넘는 기업들이 파산했고 740만 명의 농민공들이 귀향해 창업했습니다. 지금 중국은 부실 기업들을 견디지 못해 파산 제도를 긴급히 도입하고 있는 실정이 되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정부가 무리하게 보조금을 지급해서 육성해왔던 사업들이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 가속화 흐름 속에서 중국의 자동차 산업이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중소 자동차사 4곳이 연내 파산 절차를 밟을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파산할 경우 협력 업체들까지 줄도산해 금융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어 금융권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세계 최고라고 자부했던 전기차도 중국 정부의 보조금이 감소되자 경쟁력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중국의 전기 자동차 판매량은 9만 3천 대 수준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12만 4천 대보다 34% 감소했습니다. 대폭 축소된 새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7월부터 적용되어 판매량이 급감한 것입니다. 또한 언론으로부터 중국의 4대 발명품이라고 칭송받으며 130여 개나 되던 중국의 공유 자전거 업계도 지난해부터 업체들의 파산과 매각이 이어지면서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나친 사업 확장과 공급 과잉으로 시장이 악화되면서 현재는 4개만 생존해 있습니다. 특히 중국 공유경제의 대표 주자라 불렸던 오포의 몰락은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포의 보증금 반환을 요구하는 고객은 1,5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포를 비롯하여 최근 중국의 스타트업까지 거품이 빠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등 외신에서는 중국의 스타트업 열기가 식고 있다면서 중국 벤처 캐피탈 투자가 급격하게 쪼그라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시장조사 업체 프레킨에 따르면 중국 스타트업이 올 2분기 투자받은 금액은 94억 달러, 한화로 약 11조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의 5분의 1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스타트업 시장 거품에 따른 우려가 커지면서 중국계 주요 자금이 이젠 한국 스타트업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소식까지도 전해졌습니다. 중국은 지금 모든 지표에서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단기간 내에 세계 기업들을 뛰어넘겠다는 목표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정부가 기업들에게 무리한 보조금과 각종 혜택을 주었고 심지어 불법적으로 기술을 탈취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은 급격히 경제가 성장하며 한국의 수출 주력 상품까지 위협해왔지만 결국 이 같은 중국의 방식은
일본의 조선 근현대사 연구소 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3.1 독립운동의 한국 자료는 공포소설. 일본이 3.1 독립운동을 탄압하고 많은 조선인을 학살했다는 한국 측의 주장은 완전한 거짓말이다. 한국의 역사 왜곡에 제대로 반박하고 폄하한 일본의 명예를 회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무논리적인 주장이 단순히 한 명이 아닌 대부분의 일본인들의 생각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일본 대표적인 유명 커뮤니티에 일본 헌병의 군도에서 왼팔을 잃은 여학생은 남은 손으로 태극기를 주어 대한독립만세를 외쳤다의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독립운동가 윤영숙 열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윤영숙 열사에 관해 이야기하자면 남도의 유관순, 잊혀진 독립운동가로도 잘 알려져 있고 그 당시 광주 수피아여 학교에 재학 중이던 학생이었습니다. 3월 만세운동에는 숭실학교생, 기독교인, 농민, 수피아 여학교 학생 등 1천여 명이 참석을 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선두에 있던 윤영숙 열사는 독립선언문을 낭독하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일본 헌병들은 총을 쏘며 해산 명령을 하였지만 윤영숙 열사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일본 헌병이 칼을 휘두르며 그녀에게 돌진하였고 그 순간 태극기를 휘날리던 그녀의 왼쪽 팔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왼쪽 팔이 사라져 순간 정신을 잃기도 했지만 다시 오른팔로 태극기를 집어 더욱더 맹렬하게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체포된 그녀는 일본 경찰에 너를 조종한 배후가 누구냐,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라는 신문에 나는 보다시피 피 흘리는 윤혈녀다 라는 답을 하였으며 옥살이에 오른쪽 시력마저 잃었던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입니다. 하지만 윤영숙 열사의 이야기에 일본 커뮤니티 댓글 반응은 왜 노예를 탈출했어? 형편없는 허구. 또 이야기를 만드네. 판타지가 시작된다. 그 헌병은 조선이었겠지. 팔 잘려도 죽지 않다니 행운의 소유자구나 라며 누가 봐도 역사인식이 제대로 자리잡지 않은 터무니없는 말들을 하는 모습뿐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칭하는 위인의 명언이라며 올라온 글만 봐도 왜 그들이 제대로 된 역사인식이 없었는지 왜 한국인들이 거짓된 역사를 만든다고 생각하는지, 자신들의 수치스러운 과거를 인정을 하지 못하는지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거짓말쟁이 조선인과 관련돼서는 안 된다. 혼다 소이치로는 거짓말쟁이 한국인과 관련되지 말아라. 아라이 하쿠세키는 조선인은 사정이 나빠지면 태연하게 거짓말을 한다. 이처럼 대대손손 자신들의 역사를 인정하지 않는 일본의 그릇된 역사 교육 때문이겠죠. 일본인들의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한국의 역사를 거짓말이라고 매도해버리는 모습에 한국의 한 기업은 차별화된 역사 알리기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알리는 기업, 한국의 미를 알리고 있다라며 여러 해외 언론사에서 주목했던 라카이 코리아입니다. 독도협회에 후원하는 라카이 코리아, 3.1절에 출시한 태극기 각인 운동화와 일본인이 주장하는 왜곡된 역사 이미지와 설명을 같이 넣어 일본을 비롯해 모든 해외인들이 이용하는 판매 사이트에 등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이 판타지라고 무논리적인 주장을 하는 윤영숙 열사의 이야기와 그 헌신을 기억하고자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팔찌를 출시했습니다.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한쪽 팔을 잃으면서까지 외쳤던 대한독립 만세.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빼앗길 수 없으며 우리 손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를 지켜내야 할 때입니다. 라는 문구로 그들의 신념을 보여주며 독도 팔찌를 선보였습니다. 해당 팔찌는 건공감리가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고 그 중간에는 태극문양 또는 자신의 이름을 새겨넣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들의 아이덴티티인 레이저 각인을 디자인으로 응용해 독립운동가분들의 헌신을 마음에 각인하자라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그에 이어 독립운동가분들의 손때가 묻은 세월이 흘러 빛 바랜 태극기를 디자인한 펜던트를 출시하여 독립유공자협회에 후원하며 독도 팔찌의 일부 수익금은 연말 라카이 코리아의 이름이 아닌 구매한 분들의 성함으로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한국의 역사를 기억하고자 출시한 이 제품을 구매해준 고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뜻깊은 의미를 담고자 한 겁니다. 또한 많은 연예인들도 라카이 코리아의 제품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국민 MC 유재석, 인기 아이돌 강다니엘, 또 최근에는 레드벨벳 예리까지 착용하며 한국이 아닌 타국에서 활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독도 후원 브랜드의 뜻을 널리 알리며 동참해주고 있습니다. 또 현재 독도 팔찌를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사이트에 판매하며 윤영숙 열사의 이야기를 알리고 있습니다. 지난 독도협회에 후원하는 운동화와 태극기 각인된 운동화도 일본의 많은 가격과 일본 및 해외 사이트에 알렸을 때처럼 말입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주목을 받게 될 줄은 몰랐다. 우리로 인해 몰랐던 사실을 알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꾸준히 그래온 것처럼 최대한 한국의 역사를 알리기에 앞장서겠다. 단순히 제품이 아닌 진실을 파는 그들의 행보가 앞으로 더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국제뉴스에서 프랑스의 실업률이 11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인 8.1%로 떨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해고와 고용 유연화, 법인세 인하와 부유세 거부, 연금 개혁 등을 밀어붙이면서 격렬한 시위가 오랜 기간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밀어붙이던 개혁 정책이 성과를 보이고 있어서 마크롱이 힘을 좀 얻을 것 같네요.
그러나 오늘은 마크롱 대통령과 개혁 정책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기사를 보고 일본인들이 프랑스는 왜 힘들고 지저분하고 시끄럽게 데모를 저렇게 격렬하게 하지? 라는 야후 재팬의 최근 댓글들을 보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정말 프랑스의 격렬한 시위를 보면 한국인들은 그 시위의 발단과 전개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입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댓글을 보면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지적하고 비아냥거리는 정도가 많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시위를 보면서 어떤 이유에서 시위를 할까 하는 고민보다 지엽적인 문제에 매달려서 비난하기만 합니다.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것이 평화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일본인 지식인층에서는 시위를 하지 않는 일본인, 정치에 무관심한 일본인, 큰 소리를 내지 않는 일본인 이라는 제목의 칼럼으로 계속 얘기했습니다. 일본인은 시민혁명이라는 경험이 한 번도 없기 때문이다. 일본인은 역사적으로 윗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몸에 배어있다. 이런 지적부터 시작해서 일본인은 자신의 권리에 무관심한 것이 문제다 라는 지적들이 칼럼을 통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역사적으로 1867년 10월 14일 에도시대의 바쿠후의 제15대 쇼군인 도쿠가와 요시노부가 일왕에게 국가 통치권을 반환한 대정봉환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던 일본인들의 역사와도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메이지 유신을 통해 중앙집권적 근대 국가로 나아갔기 때문에 일본 역사는 단 한 번의 시민혁명도 없이 혁명이 일어난 거죠. 일본인의 시각에서 보면 한국인들이 민주화 운동 등으로 국민들이 뜻을 세우고 반정부 시위를 하는 것은 시끄럽다, 싸우고 있다, 화합을 못한다 라고 보이는 것이고, 그러다가 2002년 월드컵 대회 때 붉은 악마 응원으로 도로를 덮으면서 하나가 된 응원을 하는 것을 도무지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프랑스도 프랑스 혁명을 통해 구체제에 대한 반발과 프랑스 국민들의 사회개혁 의지가 바탕이 된 것이기에 최근의 시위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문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프랑스는 인종, 종교, 경제력, 역사관 등의 다양한 경계선을 사이에 두고 충돌한 사람들이 각각의 의견을 제대로 말하고 격론을 벌이면서 때론 싸우며 끈질긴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을 반복하고 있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마크롱 대통령이 취임 이후부터 오랜 기간 동안 교통편이 끊어지는 등의 많은 사회적 불편이 있어도 시민들은 인내하면서 대타협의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거죠.
이러한 것을 일본인들은 전혀 이해할 수 없다 보니 일본은 갈라파고스가 되고 있음에도 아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있다고 봅니다. 일본 지식인들은 현재 아베 정권의 정치는 수십 번 시민혁명으로 비판받고 넘어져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의 무관심으로 비정상적인 정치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 야후 재팬에 일본인은 왜 시위를 하지 않는가 라고 검색을 하면 많은 칼럼과 의견들이 있지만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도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일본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하나도 고쳐지지 않고 있으며 결국 시대착오적인 전쟁할 수 있는 나라, 욱일기 응원단 같은 대형 사고까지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 네티즌들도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일본은 평화의 나라이다. 무관심이 아니라 배려하고 인내하는 것이다. 일본은 한국과 다르다. 등 말도 안 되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참 앞이 안 보이는 일본입니다.